아니, 잘 섬기기만 하면 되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일, 교회 봉사를 하는 사람 사이에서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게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말씀이에요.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무너진 이유 중에 하나가 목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데 자기 왕국을 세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우리의 뼈에 새기는 말씀이 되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교회에 내 왕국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다 쫓아내고 내 질서를 세우는 거예요. 이와 관련하여서 설교자들 사이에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설교자 중에 설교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조셉 파크 목사님이고 다른 한 사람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십니다. 먼저 사람들이 조셉 파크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이렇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다. 이렇게 설교를 잘하다니. 저 목사님 설교를 너무 잘하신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이렇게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아, 대단하다. 하나님은 너무 대단하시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다니. 그런데 지금 성도들에게 물어보면 조셉 파크 목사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찰스 스펄전 목사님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조셉 파크 목사님 아세요? 아는 사람 좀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목사들 중에도 본 적이 없어요. 이건 설교와 공부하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찰스 스펄전 목사님 아세요? 이러면 웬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찰스 스펄전 목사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설교자의 목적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